드리려고요. 소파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이 루박 소파를 추천해 드리는 건 뭐냐면요, 촉감이라든지 시각적으로 바라봤을 때 채도에 따라서 칼라의 변화죠. 그러니까 요즘은 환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엊그제가 여름이었는데 바로 또 가을이 오네요. 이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이 조석이 기온차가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가구에 우리가 일상생활 할 때 이게 직진적으로 닿는, 표면적으로 닿는 느낌이 약간 조금 싸늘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없게 해주는 게 루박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에요. 그래서 가구, 소파, 뭐 여러가지 뭐 종류도 되게 많은데요. 저희는 가구를 세트로 구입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사계절의 기온이 막 뚜렷합니다. 예전에는 더 뚜렷했는데 요즘은 좀 덜 뚜렷한데요. 그래서 봄에 볼 때, 여름에 볼 때, 겨울에 볼 때 가구를 고르는 이 차가 약간 달라요. 보통 여름에는 더우니까 조금 밝은 게 많이 나가고요. 겨울에는 추우니까 약간 어두운 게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고객님한테 제안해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계절까지 생각하시고 시대적 배경, 그러니까 10년 후에도 촌스럽지 않고 같은 느낌의 그런 고급스러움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소파, 식탁, 이런 체어. 제가 이 소파가 너무 무거우니까 이 마스터 체어를 약간 밝은 걸로 놨어요. 그리고 가구, 제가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 요즘에 막 소파 탁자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뭐 낮은 것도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낮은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근접적인 거리에서 이 표면 처리를 닿잖아요. 그럼 이게 약간 높아야 소파가 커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이게 낮잖아요. 그럼 좀 커야 돼요. 표면 정력이 커야 비례감의 비율로 1대 1.6, 약 3분의 2의 2 정도의 부피감을 표현해 주라고 이게 높은 겁니다. 그래서 작지만 소파가 약간 묵직하다 하면 같이 묵직하게 해서 같은 통일성을 느끼게 해주고요. 소파가 약간 밝다 그러면 못 먹었을 때는 좀 더 얄쌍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소파에 대해서 다른 물체에 대해서 이 탁자라든지 체어라든지 이런 게 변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소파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이렇게 라운드가 쫙 돼 있고요. 묵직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여성스러운 미적 감각이 이렇게 라운드처럼 묻어납니다. 거기에 이 쿠션이 가지고 있는 느낌과 방석의 느낌이 한국 취향에 맞게끔 약 3cm가 낮아요. 그러니까 제가 작은 편인데 가족이 쓰실 때 여성, 남성, 애들, 어린이 쓰셔도 다 편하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쿠션은 적당한 옆에 밸런스를 맞춰서 팔을 이렇게 얹었을 때 어깨가 아프지 않게 해주시죠. 그럼 뭐냐? 눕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파의 특징은 뭐냐면 교양도 있고 미적 감각도 있고, 이 루박의 가죽 소파의 단점이 결이 없다는 건데, 이건 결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시면 칼라가 이렇게 바뀝니다. 손자국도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하면 다시 없어지고. 그래서 아마 고급 소파, 웬만한 이태리 가죽보다 더 고급스러운 게 이 루박 소파고요. 루박이라고 해서 다 같은 루박이 아니에요. 2011년부터 가죽에 니켈 코팅이라는 걸 법적으로 금했습니다. 그래서 통가죽 소파 뭐 이렇게 두꺼운 거 쓴다고 해서 소파가 막 찔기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루박 소파는 오래 써도 이물질이 닿지 말라고 패브릭처럼 코팅이 들어가 있어요. 정품은. 그래서 물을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흡수되는 게 아니고 툭 굴러요. 그래서 루박 소파 정품을 쓰신 분들은 있잖아요. 딱 잡아보시면 알아요. 그 다음에 한 10년 이렇게 쓰셨잖아요. 그럼 멀쩡합니다. 근데 약간 우리가 맨손에서 닿는 이런 느낌에서 땀에 염분이 배어서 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코팅 기운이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때는 우리가 슈퍼 클린저라든지 이런 물티슈 종류가 있어요. 그걸 한번 닦아내시고, 우리가 등산용품점에 가시면 패브릭 코팅제라고 12,000원에서 13,000원 정도 합니다. 홈키파처럼 뿌려지는. 그래서 좀 멀리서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쫙 뿌려주잖아요. 그럼 이렇게 아파트 뭐 이렇게 투명하게 코팅을 하잖아요. 페인트가 오래 쓰라고. 마찬가지로 그렇게 다시 코팅을 해주시면 염색체가 날아간 허연 부분도 다시 속에 있는 염색체가 친환경이 더 올라서 다시 코팅을 쫙 막을 형성을 시켜줘요. 자동차 복원하는 것처럼. 그런 기능까지 다 가지고 있는 게 퀄리티가 높은 루박 소파예요. 그러면 이 루박 가죽에 대해서 어떤 게 좋은 거 어떤 게 정품인지 찾고 싶잖아요. 가공 처리에서 해서 정품 루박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면 지퍼를 뒤에 달려 있어요. 여시면 약 가죽의 두께가 2mm에서 5mm 안에서 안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루박 자체가 두껍잖아요.
우리가 표면 처리 가죽의 두께가 두툼한 거를 가죽을 골라서 면 처리해서 가죽을 보이는 피막 처리가 적당히 있게 해주는 게 루박인데요. 이걸 가공 처리 안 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촉감이 루박 칼라는 루박 칼라이지만 입체감이 없어지고요. 끈적임도 생깁니다. 오히려 수명도 짧아져요. 그래서 루박 가죽을 선택을 하실 때는 샘플 원단이라든지 질을 뒷부분을 열어보셔서 가죽의 두께라든지 촉감을 만져보시면 부드러워야 돼요. 뻣뻣하고 이렇다 그러면 그거는 루박이 아니고요, 컬러만 루박입니다. 우리가 붕어도 금붕어, 떡붕어, 참붕어가 있듯이 루박이 맞긴 맞는데, 루박 공법이 맞긴 맞는데 가공 처리를 두 가지 정도를 빼먹은 거예요. 두툼한 걸. 그런 것들은 일반 소파에 비해서 어떤 역할이냐면 장마철에는 가죽적인 냄새가 심하게 납니다. 왜? 너무 두껍기 때문에. 그래서 루박은 가죽이지만 일반 가죽보다도 통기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소파가 우리가 방석이 하드하잖아요. 그럼 등이 푹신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인간의 몸은 반발력, 크로스오버라고 그러죠, 외국말로. 그런 두 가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방석이 딱딱하다, 등이 푹신해요. 등이 딱딱하다, 방석이 푹신해요. 그래야 사람의 몸이 착 붙는 느낌이 나고 그 다음에 불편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루박 소파를 고르실 때는 여러가지 복합적인 거와 가죽적인 질, 그 다음에 속에서 느껴지는 내장재예요. 그래서 내장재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름을 줬죠. 그러니까 가죽의 퀄리티가 강도도 높고 그 다음에 여기 집 잡아주는 이런 파운데이션의 역할을 다 가죽에 있으려 하면은 가죽의 소도 어린 송아지는 너무 부드럽잖아요. 적당한 크기의 가죽을 사용하시면은 이런 퀄리티가 나옵니다.